안녕하세요. 아, 일산동 후곡마을 일 단지 대우벽산 아파트 가보겠습니다. 아, 한 육 개월간 그 가격 변동이 얼마나 있었는지 또 거래량은 어떻게 됐는지 한번 살펴보면서 이곳에 내 집 마련을 해도 좋을 것인지 각자 한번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 현재 이 일산 부동산 시장은 아주 조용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움직임이 전혀 없습니다. 특히 전세 움직임이 너무 없기 때문에 전세를 놓고자 하시는 분들의 어려움이 지금 또, 어, 닥쳐 있고, 어, 앞으로도 이게 지속될 것 같습니다. 한동안 아, 이 시류에 따라서 시장 흐름이 급격하게 변하는 그러한 현상인데요. 아마도 이러한 이 강보합세 또 아니면 하락세 이러한 현황이 지속된다라 그러면 부동산 시장에도 또 다른 변화가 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러면 이 대우벽산 아파트가 이 위치에 있습니다. 그리고 일산역이죠. 여기서 이 일산역까지 한 십 분 남짓 걸리게 되겠죠. 걸어가시면. 그리고 단지 앞쪽으로 신일 비즈니스 고등학교가 있고요. 또 신촌초등학교를 가게 됩니다. 중학교 같은 경우는 이 오마중학교를 가게 되겠죠. 어, 그래서 이 배우, 대우벽산 아파트가 사실은 이 가격이 상당히 낮습니다. 다른 지역보다. 그래서 그나마 그래도 이 일산역 이 역할이 커지면서 이 대우벽산 아파트도 영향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여기가 내년 전반기에, 어, 대곡수사선이 개통을 하게 됩니다. 아, 이 아파트 구성도를 보시게 되면 구십오 년도에 입주를 했고요. 또 총 사백구십팔 세대가 되겠습니다. 주차 대수는 영 점 팔팔 대, 용적률은 백육십사 퍼센트, 세 가지 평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 아파트는 그 이종 일반 주거지역이죠. 어, 요즘에 제가 이제 이 토지 지분과 이러한 그 용도 지역을 말씀드리는 것은, 어, 일기 신도시가 재건축에 이 지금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어, 때로는 이제 이 조합 설립과 또 안전진단까지 신청하려고 하는 그러한 단지도 있지요. 그리고 이십사 평형 아파트가 지분이 십삼 평이 들어가고요. 또 이십칠 평 같은 경우는 십오 점 사오 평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팔십사 제곱미터, 그 삼십이 평입니다. 이거 잘못됐네요. 어, 삼십이 평, 요거 같은 경우는 십팔 평 정도 지분이 돌아가게 됩니다. 아, 그리고 이 일일사 이 시장 분석을 보시게 되면은요, 전용 면적 오십구 점 삼칠 평방미터인데요. 일일사에는 삼억 삼천에서 삼억 칠천 칠백오십까지 나타내고 있고요. 어, 한국감정원에서는 삼억 팔천에서 사억 이천, 어, 요 가격이 더 근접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네요. 그리고 공시 실거래 가격을 보면 삼억 구천칠백까지 됐네요. 오월 달에. 그리고 전세 같은 경우도, 어, 요건 이제 일일사는 좀 안 맞는 것 같고요. 이억 구천 전후에 형성돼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평당 그 가격이 여기는 천오백칠십이만 원꼴로 형성돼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빅데이터 그래프를 보시게 되면 여기도 십삼 년, 십사 년부터 완만하게 상승을 하는 그러한 모습을 볼 수가 있고, 또 십구 년, 이십 년도에 좀 주춤했다가 다시 이십 년 하반기부터 상승을 하는 그러한 빅데이터 그래프입니다. 그리고 십구 년도에 어, 실거래 최고가가 이억 삼천이었고요. 또 이십 년도에는 삼억 오천까지 거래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십일 년도에는 사억까지 거래가 됐고요. 이십일 년도는 총 네 개가 거래가 됐고요. 이십이 년도에도 보시면, 어, 네 개가 거래가 됐는데 그 중에서 최고가로 거래가 된 것은 사억 오백입니다. 어, 사억 오백이기 때문에 이 이십일 년도 가격과 강보합세로 유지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매물은 사억 오천 전후, 전세는 삼억 전후에 형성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어, 다음은 칠십 점 사사 평방미터입니다. 요 같은 경우는 일사 시세는 사억 삼천칠백오십에서 오억 오백까지 형성되어 있고요. 한국감정원은 사억 팔천에서 오억 오천까지, 어, 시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실거래된 것은 사억 칠천팔백, 어, 이십이 년 유월 달에 거래가 그렇게 됐네요. 그리고 전세 같은 경우는, 어, 삼억 오천 정도 중반에 이루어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실거래 이제, 어, 평균 그 평당 가격을 보면 천오백칠십이만 원꼴로 형성되어 있고요.
빅데이터 그래프를 보시게 되면 십구 년도에 삼억 이천칠백에 거래가 됐고요. 이십 년도에는 삼억 구천까지 거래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십일 년도에는 오억 천칠백오십까지 거래가 됐고요. 이십일 년도에는 총 여덟 개가 거래가 됐고 이십이 년도에도 일곱 개가 거래가 됐는데요. 그 중에 사월 달에 백팔 동 사 층이 사억 구천구백 최고가로 거래가 됐습니다. 자, 그럼 이십일 년보다 이십이 년 가격이 아직은 밑돌고 있네요. 여기에 그 빅데이터 그래프를 보시면 이 부분이겠죠. 그래서 가격이 약간 하향세를 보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매물은 오억 전후에 형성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팔십사 점 구육 평방미터입니다. 요 같은 경우는 일일사 시세는 오억 오백에서 오억 육천이백오십, 또 한국감정원은 오억 육천에서 육억 사천까지 형성되어 있는데 이 한국감정원 가격이 더 근접하게 현 시세와 이루어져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그리고 실거래된 것을 보니까 오억 삼천오백인데요. 이십일 년 시월에 거래되고 그 이후로는 거래된 것이 없나, 없, 없네요. 그리고 전세 같은 경우는 삼억 팔천에서 사억 오천 정도 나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빅데이터 그래프를 보시게 되면, 어, 십구 년도에 삼억 구천팔백, 이십 년도에는 오억 오천까지 거래가 됐고요. 이십일 년도에는 오억 구천사백까지 거래가 됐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십일 년에 총 세 개가 거래가 됐는데 아직 그 육억을 넘어가지 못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아, 지금 시세는 얼마나 되는지 보게 되면 아, 육억 삼천 전후 이렇게 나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전세는 사억 이천. <clears throat> 어, 위치가 약간 외곽에 있다 해도 적은 돈으로 내 집 마련하기에 좋은 위치, 좋은 아파트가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삼십이 평이 육억 초반대 있다라고 그러면, 어, 가격이 상당히 낮게 형성되어 있는 거죠. 이러한데 내 집 마련도 한번 생각해 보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일산동 후곡마을 일 단지 대우/벽산 아파트를 둘러봤는데요. 여기는 강보합을 유지하고 있다. 어, 근데 앞으로 이 경제가 나빠짐으로써 또 금리가 많이 상승을 하게 됨으로써 한동안은 아마 이 어려움을 겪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어, 자신의 이 포트폴리오를 잘 구성을 해서 어려움 없이 잘 지나갈 수 있도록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